자, 2024년도 4월 26일입니다. 3일 내내 그러네요. 갭으로 떠서 쳐올리고, 갭으로 떨어져서 쳐내리고, 갭으로 올리고, 이제 올라갈 타이밍인가요? 답답한 흐름이에요. 단타로 대응하기에는 쉽지 않은 장이에요. 자, 장 시작! 좀 출렁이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외인이 선물을 잡아 끌다가 때려버렸습니다. 자, 풋진입. 일단은 현물 동향은 개인하고 외국인이 현물을 매수하는데, 중요한 거는 개인이 현물 매수 포지션을 하는 게 별로 안 좋아요. 와, 갭, 이거 오늘은 갭을 띄운 다음에 밀어버리네요. 와, 헷갈립니다. 굉장히 헷갈리네요. 오늘은 쉽게 못 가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오케이. 자, 분할 매도 좀 하면서 볼게요. 분할 매도. 와, 이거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자, 분할 매도 하면서 볼게요. 분할 매도. 자, 분할 매도 중. 일단은 현물이 조금 바뀌려고는 하거든요. 오케이, 일단 청산. 꼬리 다른 게 좀 그렇긴 한데 하방힘이 무지하게 세요 지금. 와, 어제랑은 완전 다릅니다. 또 갭으로 띄운 다음에 그냥 밀어버려요. 그리고 외인이 선물을 때려버리고 있어요. 이렇게 현물 동향은 좀 바뀌려고는 하거든요. 와, 현물 동향하고 또 차트가 거꾸로 가려고 해요. 현물 동향은 외인이 땡기는 모양인데 차트는 또 출렁이는 모양이고, 현물 동향하고 차트랑 거꾸로 가는 날이 굉장히 힘들어요. 선물 매도 계약은 지금 3,300계약 정도 쌓인 모양. 일단은 콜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이런 봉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대추세선 있잖아요. 여기 돌파할 때 콜을 잡아야 돼요. 아니면은 주구장창 이거 붙장이에요. 붙장. 현물 동향에서는 외인이 끌지만은 차트상으로는 계속 하방을 가리키고 있어요. 와, 이거 완전 뒤통수인데요. 어제랑은 또 완전히 다른 그림. 갭으로 뛰어서 요만큼 빠졌어요. 벌써 3피가 빠졌습니다. 3피가. 아따, 미쳤습니다 이거. 선물 매도 계약이 3,700계약이에요. 3,700계약. 현물 동향이 다시 바뀌고 있고, 차트하고 동향이 거꾸로 가는 날은 진짜로 대응하기가 좀 힘들어요. 와, 동향이 이렇게 괜찮은데 와, 외인이 선물로 때려버리네요. 쉽게 죽진 않네요 이게. 선물 약간 돌리려고 하고 있고, 아따, 흔드는 게 거의 만기 같아요. 만기주 같은 느낌이에요. 아따, 현물 동향은 괜찮아 보이는데 기관이 현물을 매도하는 걸 좀 주춤하거든요. 일단 콜은 이 추세선 여기 부딪히는 거 보고 확인하고 들어갈게요. 이거 일단 하방 추세선을 넘어야지 콜이 뭔가 나와요. 여기서 따라 들어가면은 여기서 부딪히고 내려오면은 손절하게 됩니다. 지금 힘은 좋고 외인 주도긴 한데 일단 좀 천천히 기다리고 볼게요. 외인이 현물을 끌고 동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차트가 그렇게 많이 잘 가는 모양은 아니에요. 선물 매도는 선물 매수로 좀 바뀌려고 하네요. 이런 동향이면은 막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미국장이 지표 발표도 있고 그래서 그런가 뭔가가 조금 힘든 느낌에 올라가는데, 동향이 좋아가지고 버티는 모양이지 동향이 안 좋았으면 이거 땅 파고 어제 저점 보러 갈 뻔했습니다. 아따 긴가민가 하네요. 돌파하는 것도 아니고 추세를 이탈시키는 것도 아니고 긴가민가하게 움직이네요. 처음에 풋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반대 방향을 진입하기가 별로 썩 땡기지가 않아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 초반에 시초가 무너질 때 여기서 풋을 들어가서 이거 좀 늦게 팔았는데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실 목표는 어느 정도 했고요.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이거는 콜은 별로, 동향을 보면은 콜을 들어가야 되는데 차트를 보면은 또 풋을 봐야 될 것 같기도 그래요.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모양이어서 단타로 대응을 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힘든 장이에요. 욕심 안 버리고 요거 한번 매매를 했는데 오늘 요 정도까지 하려고 그래요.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인데 금요일날 파랗게 끝나면은 좀 꿀꿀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